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오일 금요일입니다. 네, 주말이에요. 날씨가 꽤나 따뜻해졌죠. <laughs> 이제는 확실하게 이제 봄의 기운을 맞이할 차례인 것 같은데, 꽃이 핀다고 날씨가 따뜻해진다고 그걸 다 보고 느끼는 건 아니에요. 우리는 보통 어제의 생각을 그대로 계속 한다고 해요. 그러니까는 반복되는 생각으로 뇌 안에서 쪼잘쪼잘 되는 것 때문에 봐야 할 것들, 좋아진 것들 보지 못하는 거죠. 꽃이 피는 봄을 보려면 꽃이 피는 봄을 봐야 해요. 이 단순한 말장난 같은 게 사실은 진실이죠. 네, 봄을 보실 수 있나요? 하늘에 떠다니는 구름을 보실 수 있나요? 그러면 충분한 거예요. 네, 생각에 노예가 되지 마시고요. 변화되는 세상, 다가오는 봄도 느껴주세요. 이미 좋은 하루입니다.
백신을 거부해야 하는 이유. 지금부터 우한에서 시작된 감염을 백신이라고 알려진 처방을 맞으면 안 되는 이유를 몇 가지 말씀.
국물이 약간 어두운데? 어둡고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아주 연결되지 않았어요. 그래요. 너무 일리 있는 말씀인데? 근데 그런 데를.